아래 괴물. 이런 약해 빠진 것들.
<laughs> 잡고 나서 요거 미친듯이 들어봐.
약해 빠진 것들.
오케이. 바로 맘가의 장막으로 도로 해주시고, 정보로 단검 한 개 가져올까? 정보로 단검 한 개 가져오자.
누군가를 믿을 땐 조심해라.
자, 이거 하고, 아, 어차피 핵피가 있었구만. 근데 뽑아와서 걸어. 더 열받으라고. <laughs> 오른쪽에서 네크리움 단검이 안 나오면 확정이고, 나오면은 이거 써가지고 반반으로 해야 되는데.
해전은 보물이.
도발. 오케이. 야, 이거 드로우 이제 하지 말자. 단검 안 나오는 게 제일 좋거든? 회피 한 번 더 걸고.
이런 약해 빠진 것들.
<laughs> 가자. 아, Yes! 오케이. <laughs> 안 나왔어. 가자. 야, 이거 하고, 일단 먼저 확정으로 복사해.
아래 괴물. 이런 약해 빠진 것들.
<laughs> 야, 미친 개야. <laughs> 야, 이게 진짜 하수인 복사인데, 이게 모기가 복사. <laughs> 아, 졸라 웃기네. 아, 와, 와, 죽었어. <laughs> 미친. 다음 턴에 회피로 한번 버텨야 되는데.
비전의 선물, 깨달음을 주리.
아, 아이, 버그에 이걸 쓴다고? <laughs> 아니 근데 버흑이 원래 그거 레나타를 쓰나? 아, 좀 나와봐. 이러면 최대한 잡아놓을 수밖에 없다. 동전. 이러면 이걸 써서 오케이. 이런 그림 원치 않는데.
아직 먹을만하다고.
뭐야.
진실은 분명 여기 있을 거야.
<laughs> 야, 얘 이거 버리는 거 중에 두두두 쏘는 걸 있었던 것 같은데? 지금 딱 꼬라지가 이거. <laughs> 아, 나 이런 그림 싫어. 아니, 단검이 왜 안 나와? 아니, 지금 이거 필리 딱 쓰는 그림 만들고 싶은데.
이런 약해 빠진 것들!
아이고. 가자! 호호! 아야. <laughs> 아이고. 야, 이거 그냥, 야, 미쳤어, 그냥. 야하. <laughs> 상대 졸라 어이없겠다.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. <laughs> 이거 원래 무조건 끝난 건데 단검이 두 장 딱 다 들어왔을 때 필리 쓰는 거, 필리 쓰는 그림 봐야 되니까. <laughs> 오케이, 좋아. Yes! 가자! 자, 이러면 이게 반반이거든? 기뢰랑 요거 내고
아래 괴물.
집어 넣은 다음에 반반 해야 되거든?
어느 방향인지
이게 오히려 이게 안 좋아. 반반 해야 돼서.
이런 약해 빠진 것들!
컷! 반반 했어. 이게 반반이 안 되고 기뢰만 두 번 터지면 나가야 돼. <laughs> 가자! 아, 뭐야. 좀만 더 터지지.